나를 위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부르심에 응답하는 복음엘리트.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물어요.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부자 청년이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요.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제자들이 매우 놀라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쭈어요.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하나님만 선하신 분입니다. 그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단에게 묶여 끊임없이 나의 것을 가지고 나의 것을 챙기는 것에만 종 노릇해요. 의로우신 한 분이 죄인을 부르세요. 너 구원받으라. 죄인으로 그 부름에 응답하는 자는 구원을 받아요. 과거의 죄덩어리에서 현재의 연약함과 미래의 무너질 일들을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다 이루실 메시아. 예수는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여기에 감동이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아요. 하나님 떠난 죄로 내가 당해야 되는 저주 재앙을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 생명 되신 참 선지자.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사망을 이기고 나와 함께 하시는 참 왕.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나의 구원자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두고 심는 올바른 경제관과 헌금관을 회복해요. 물질이 나의 주인이 되면 구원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야 구원받고 개인이 복음화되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것이니 나는 하나님의 길을 가요. 하나님은 거룩하니 죄에서 해방시켜 나를 정결케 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고 성결케 하고 영적 싸움을 지속하여 마음과 행동까지 순결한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요. 나의 구원에 집중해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요.
갈보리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흑암을 뚫고 나에게 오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요. 예수는 그리스도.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디나를 강간하여 욕되게 하였으나 그 마음 깊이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해요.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어요. 야곱은 잠잠하였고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화를 내어 말해요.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허락하리라. 야곱의 아들들의 검은 동기와 야곱의 재산을 탐하는 하몰의 검은 동기는 가정과 후대의 비극을 맞이해요. 선하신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은 자신의 욕망과 싸우고 세상의 거짓말에 따라가지 않는 싸움으로 사단에게 노출되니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내 안에서 검은 동기를 찾아내어 버리고 강한 자를 결박하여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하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잠잠하지 않고 응답하여 그리스도의 심장이 뛰는 복음 엘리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선한 것이 하나도 나을 수 없는 나에게 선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을 누리는 예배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면 나를 위해 못하실 일이 없으시니 검은 동기로 내 것을 쌓아 놓으려 하는 욕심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르실 때마다 응답하여 그리스도의 심장이 뛰고 내 것이 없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